근데 이거 누가 하자고 했어?
나만 아니면 돼.
영범이? 하나, 둘, 셋.
나만 아니면.
아, 냠냠.
What?
이거 안 내려가죠? 야, 이 엘프를
Ew.
아,
먹어야 되네.
Ew, stupid.
ew, I didn't know.
다시 브이로그에 올리고 싶어지네.
선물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간 김에 먹고 내려오지.
시끄러. Oh my god.
에.
Shut up. 갈 수 있네, 충분히.
아, 선물도 먹어야.
바닥에 앉아서 주섬주섬 애기, 애기들 사이에서
Thank you.
날리는 거 뭐?
원래 난리야. 진짜 초딩들 같아. 이거 어떻게 우주선이야 진짜. 어머마.
발사, 점화장치,
끼리 했어 지금.
그냥 티, 그냥 티팬티 아닌가요?
Ignition.
보여줬어. 그 영상을 하는 거야. 어, 내가 그 내 유튜브 영상 보여줬어. 그 남자 직원은 자기한테 이렇게까지 말한 적이 없대.
뭐 찍냐?
넌 나의 적이니? 찍었어?
대가리 시끄러워.
야, 불 꺼야지.
불을 어디에 꺼?
어. 야, 불 꺼야지.
너 영범이 사랑해?
Hell no, man. What the fuck, man? Get your ass on, boy.
사진 아닌데.
Best durian in Singapore.
미친놈 아니야?
야, 그렇게 먹으면 거부감 드니까 그냥 손으로 이렇게 찢어서 그 크림 부분만 먹어봐.
어떤가요?
아, 메론, 으악, 메론 맛은 나는데 메로나가 한 삼십 년 된 메로나?
그러니까 이게 아니 나 무슨 말이냐면 똥을 싸고 한 오십 년이 지난 거야. 그, 그 똥이 카스테라에 비볐어, 카스테라에.
야, 근데 이게 냄새를 참을 만큼
근데 이게 맛있는 두리안은 맞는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이거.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야, 이거 채연아 이거 아까우니까 먹어.
아, 싫어. 너나 먹어.
못 먹겠어.